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진주 원룸이에요. 굉장히 오랜만에 오늘 원룸을 소개하는 것 같으네요. 조금 전에 비가 굉장히 세차게 내렸는데 지금은 약간 또 비가 멈춘 상태예요. 소강 상태라 그러죠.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원룸 건물이긴 한데 투룸이에요. 방이 두 개 있는 거죠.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주방 겸 거실. 근데 거실이라기보다는 그냥 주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여기다가 뭐 거실이니까 뭐 소파를 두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데 투룸인데 지금 냉장고도 있고 세탁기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이거는 좋은 조건인 거죠. 보통 진주 투룸에는 그냥 에어컨만 하나 달아드리고 세탁기라든지 이런 옵션은 없거든요. 그냥 가스레인지와 에어컨만 달아드려요. 근데 오늘은 와보니까 세탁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어요. 자, 제가 보이는 이 뒤쪽이 남쪽이에요. 남쪽인데 확 트인 남쪽은 아니겠죠. 건너편에 또 다른 주택이 있어요. 그리고 여하튼 뭐 저 차양막도 걸려있고 한데 저기가 이제 조금 큰 방이고 여기 벽 쪽에 에어컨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뭐 이쪽이 지금 주방 공간이고 베란다 있고 요쪽이 이제 출입을 하는 현관문이에요. 그리고 뒤쪽에 지금 이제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또 요 화장실 옆에 또 작은 방이 있어요. 그래서 여하튼 방이 두 개, 그리고 주방, 넓은 주방, 그 실이라고는 말하긴 조금 애매한 그런 공간인데요. 한번 살펴보죠 뭐. 보실까요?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제 현관문에서 들어보면 이렇게 이제 주방 겸 거실인데요. 거실 공간이라고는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투룸인데 냉장고가 있어요. 완전 대박이죠. 네, 냉장고도 괜찮은 냉장고예요. 용량도 좋은. 그렇지만 이제 주방을 우선시해서 사용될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사실 1인이 거주하면 조금 넓은 주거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진주투룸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서쪽으로 냉장고, 아니 세탁기가 있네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진주투룸에는 세탁기라든지 이런 걸 제공 안 해주는데 이렇게 제공이 되어져 있고요. 또 시내 인근에 도시가스 난방이라는 거 굉장히 장점이죠. 뭐 청소는 잘 되어 있습니다. 입주 청소는. 그리고 뭐 요즘 다 이제 물도 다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혹시나 싶어서 물을 한번 틀어보는데 물도 잘 나오고 뭐 청소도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은 큰 염려 안 하셔도 되고 바로 입주가 가능한 진주 투룸입니다. 그래서 방은 이렇게 남쪽 창문을 가지고 있고 이렇게 이제 에어컨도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살림을 사신 분한테는 조금 좁다라는 생각이 들 그런 진주 투룸이에요. 또 모르죠. 뭐 신혼부부, 이제 막 출발하는 신혼부부한테도 가능하기는 하겠지만 요즘 또 가구들이 차지하는 면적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길이를 한번 재보긴 했는데 아무래도 1인 뭐 거주자한테 그리고 약간 자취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살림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다소 조금 좁은 그런 투룸이 되겠습니다. 뭐 신발장도 보셨고, 그리고 이제 화장실 옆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 창문은 북쪽 창문이고 인도가 보입니다. 창문을 열면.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창문도 있어 가지고 환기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샤워기에 물이 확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압도 되게 좋습니다. 3층이지만 뭐 아주 양호한 그런 진주 투룸입니다. 그래서 금액은 월세가 50만 원인데요. 일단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둘러보니까 집이 뭐 나쁘지 않죠. 금액도 뭐 그렇게 과하다고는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곳은 그 시내에 인접한 곳이에요. 그래서 진주중학교도 가깝고 계동이거든요. 그래서 갤러리아 백화점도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뭐 위치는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도시가스 난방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어떠셨어요? 둘러보니까 괜찮죠, 집이. 이 집은 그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곳이죠. 갤러리아 백화점도 인접하고 또 진주중학교도 가깝고 또 난방이 도시가스이고 그런 면에서는 뭐 아주 좋은 조건이에요. 금액도 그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내 인근에 또 이런 투룸을 찾으시는 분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나는 좀 넓은 거실을 원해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닥 뭐 조금 그렇게 제가 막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주방이 좀 넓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주방이 조금 넓다라는 거, 그거 외에는 거실이라고는 볼 수 없어요. 방도 그냥 표준이에요.
그래서 시내 가까이 나는 그냥 뭐 그래도 방 하나는 조금 불편할 것 같고 방 두 개 그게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세요. 그리고 늘 강조하죠. 제가 요즘에 왜 이렇게 별로 예쁘지도 않은 얼굴을 드러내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진주부동산 여왕 유튜브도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네이버 TV에 진주부동산 TV, 그리고 진주부동산 여왕 다빈 TV 구독을 꾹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의 구독자가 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또 봐요.